안녕하세요. 호박부동산 김상준 소장입니다. 오늘은 덕은지구 DMC아이에스비즈타워 1차, 2차, 3차 지식산업센터 현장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고 있으시다시피 10블럭 1차 현장은 이미 입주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 8, 9블럭의 오피스텔 사전 점검까지 있었습니다. 그럼 일단 맵을 보면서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린 IS비즈타워 일단 1차 현장 저희가 10블럭으로 지금 지정해 놨습니다. 그리고 2차 현장 8, 9블럭, 그리고 올 연말에 준공 예정인 3차 현장 6, 7번의 현장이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리는 건 1차, 2차에 8, 9, 10블럭을 좀 위주로 말씀드리겠고, 그 중에서도 지산하고 오피스텔을 한번 가볍게 짚어드리겠습니다. 먼저 10블럭, 이미 1월 중순서부터 입주를 시작했습니다. 오피스텔, 상가, 지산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입주를 시작했지만 아직 입주장 이제 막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물건을 구하시는 분들, 물건을 내시는 분들은 이제 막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, 8, 9번도 역시 10번과 연결된 단지로 보시면 되고, 10번 제외한 8, 9번은 4월 정도 지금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신축 현장들은 아무래도 공사가 좀 늘어지고 빨라지고가 많이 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4월보다 좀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중간에 계속 상황을 보면서 일정은 한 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8, 9번 역시 상가, 오피스텔, 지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위치를 한번 짚어드리면은 리버포레뷰 앞쪽에 있는 8, 9번, 10번 현장, 1, 2차 현장, 그리고 올 연말 제가 완성된다라고 말씀드렸던 헤리티지의 길 건너 6, 7번의 현장입니다. 아무래도 현장을 들어오시면은 8, 9, 10번은 다 올라갔고 내부의 공사가 거의 끝났기 때문에 외관상으로 지금 준비가 된 현장이라고 보이실 듯하고, 6, 7번은 현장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층고 21층까지 또는 23층까지 다 올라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현장에서도 확인 가능하실 듯 합니다. 네, 그럼 궁금해하시는 이 8번, 9번, 10블럭 전매나 임대 상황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. 작년에 완공이 되고 준비를 했던 지금 GL 메트로시티 한강도 입주 상황은 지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. 그럼 그 분위기에 따라서 8, 9, 10번도 역시나 공급이 많기 때문에 이 수요 대비 어느 정도 입주장의 특성을 같이 따라간다라고 하면은 녹록한 상황은 아니라고 보시는 게 현실이 맞습니다.
그럼 일단 물건을 내어주시는 분들은 일단 빨리 물건을 접수를 시켜서 최대한의 조건에 맞춰서 매수자를 찾는 게 좋은 상황, 그리고 임차인을 찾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뭐 GL 메트로시티 한강에서도 제가 그 전에 컨설팅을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입주가 이미 시작되고 어느 정도 시기가 지나면은 대형 면적을 이전하는 대표님들께서는 호실을 찾아내기가 좀 어려운 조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중간에 저렴한 호실 위주로 입주하는 구간들이 중간에 이빨이 빠지게 되면은 원하시는 면적 200평, 300평, 400평까지 연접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회사의 이전 좀 큰 평형대를 검토하시는 대표님들은 미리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을 주셔서 원하시는 평형대의 컨설팅을 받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시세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릴 게 없고, 아무래도 시세라는 거는 뭐 거래가 좀 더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 10블럭과 8, 9번의 입주 상황을 보면서 제가 중간중간 정리해 드리겠고, 또 상가에 대한 브리핑은 다음 시간에 제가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, 9, 10번의 물건을 접수를 해주시는 분, 지산 오피스텔, 8, 9, 10번의 오피스텔 지산을 찾는 대표님들께서는 호박 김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전매, 임차, 임대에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브리핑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